저희는 평창에 도착을 했고요.
리나 같이 가야지.
리나 일로 와.
따라라라따.
오! 오!
짠.
엄마처럼 이런 꼴로 살지 말고 꼭 면허 따. <laughs>
오, 맛있겠다.
아, 근데 여기 진짜 꼭 와보셨으면 좋겠다.
오. 아니, 앞이 안 보입니다.
어! 맥주 한 잔을 좀 하고 자려고 하고 있는데 병따개가 없어. <laughs>
갑자기 콩콩 이러는.
안녕하세요.
저희는 평창으로.
저희는 이제 평창으로 출발을 할 거고요. 도착해서 저희가 영상을 또 켜볼게요.
눈부셔? 저 내릴까? 눈부셔. 짠. <laughs>
자, 여러분, 저희는 평창에 도착을 했고요.
리나 같이 가야지.
리나 일로 와.
같이 가야지.
오빠는 지금 쏘카 때문에 차를 가지러 지금 주차장에 갔다 온다고 하고요.
같이 가자, 같이.
리은이는 지금, 리은아! <laughs> 재밌어? 리은이 귀여운 머리 좀 보여주세요. 아우, 예쁘다. 머리가 저렇게 비대칭 머리 스타일이어도 애기들은 귀엽네요. <laughs> 오늘 리은이는 좀 청순하게 입어봤어요. <laughs> 깡총.
우와.
자, 여러분, 호텔 내부로 들어왔고요. 내부가 상당히 깔끔하죠. 여기 위에 보시면 여기가 키즈 카페예요. 그래서 좀 아이랑 오기에 상당히 좋은 호텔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따라라라따.
이 켄싱턴만의 분위기가 있어, 그치?
켄싱턴은 항상 영국 뭐 약간 클래식 그 느낌으로
근데 맞아, 그런 느낌이야. 클래식 느낌이야.
거실과 방이 분리되어 있는. 오, 테라스가 있네. 테라스 왜 이렇게 넓어? <laughs> 테라스 왜 이렇게 넓지? 여기서 뭐 바비큐를 해 먹어도 되겠는데? 아, view 좋네요. 강원도 산 view입니다.
오! 오! 리은이가 지금 잠에서 깨어나서 신이 났습니다. 리은아 좋아? 깡초 깡초! 그리고 리은이는 살짝 감기 기운이 있어서 오빠가 지금 열심히 약을 타고 있습니다. 진짜 얼마나 꼼꼼한 아빠인 줄 몰라요, 여러분, 진짜.
리은이 섞을래?
응?
이 섞는 거 보여줘.
<laughs>
아빠! 봐봐요!
꿀꺽? 아우, 약도 잘 먹어.
아빠 물고기야.
헉? 물고기들이 일로 온다. 리은이 보러 온다.
와, 누구한테 왔어, 물고기가? 아, 맞아.
<laughs>
리은이한테 왔지. 잘 가, 그래.
우린 밥 먹고 올게.
아, 밥 먹고 올게, 그래.
가자. 저희는 호텔에서 뷔페를 먹기 위해 왔습니다. 어우, 여기 되게 한옥 스타일로 되게 예쁘게 되어 있네요. 등이 되게 너무 예쁜 것 같아. 어우, 초밥이랑 뭐 육회랑 괜찮은데요? 리은아 이거 봐라. 멍게다? <laughs> 리은이 멍게 못 먹지. 맛있는데?
짠.
왕. 빵.
오빠, 나 맥주 마시고 싶어.
지금?
응.
한잔해. 짠.
맥주가 정말 시원하네요, 여러분.
와. 양고기도 있고 채끝, 스테이크, 소고기, 돼지고기, 고기 종류별로 다 있어.
제가 또 양갈비를 지금 엄청 먹어가지고 이 뼈들이 엄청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전동카를 빌렸는데 이제 야외에서도 탈 수가 있다고 하네요. 오, 아, 재밌겠다. 오빠, 나도 저런 빨간 자동차 타고 싶어.
심지어 벤츠입니다.
벤츠야? 리은아, 리은이는 나중에 엄마처럼 이런 꼴로 살지 말고 꼭 면허 따. <laughs> 엄마처럼 아빠 없이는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우스운 꼴로 살지 말고. <laughs> 멋있게, 어? 운전도 하면서 살아.
다 데려다주고 하는 남자 만나서.
<laughs> 리은이가 아빠 같은 남자를 만날 수 있을까요?
이야, 리은이 멋있어. 벤츠 탄 리은이 멋있어.
오빠, 지금 되게 막 뭔가 view랑 이런 게 뭔가 진짜 힐링이야, 그냥. 여러분, 하늘이 지금 너무 예쁜데. 와, 오빠 너무 아름답다.
여기가 영국인가요?
<laughs> 오, 우리 삑삑.
비키세요. <laughs>
<laughs> 근데 여행 1주년, 이제 우리 남다리맥 1주년 기념이잖아. 온 소감이 어때요? 짤막하게.
아빠 가자.
아, 가자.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출발 그래.
안 돼.
1주년이야 이런 것입니다. 육아의 여행. 아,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어디 갈 거예요, 이제?
기차요.
그러면 춤 좀 춰주세요. 키카 키카 해야지.
기차.
<laughs> 자,
아, 엄마.
빨리 가세요.
가자.
아이고. 이거 주세요. 아유, 되게 손이 빠르시네요. 계산할 게 이렇게 많아요? 또 있어요? <laughs>
어떠세요?
뭐 어떤 게 말이죠?
현재까지 아버님의 컨디션 <laughs>
왜 주신 건가요?
괜찮으신가요?
눈이 아니 뭐 괜찮습니다.
어? <laughs> 여기 오면은 좀 좋은 게 뭐냐면 다 아기 엄마 아빠들인데 표정이나 뭐 심리 상태 이런 게 다 똑같을 것 같아가지고 뭔 말인지 알.
나 아까 카카에서 <laughs> 내 바로 앞에 이제 엄마랑 애기가 있었는데 편백 놀이 하는데 막 삽으로 이제 푸고 막 하다가 엄마는
어. 어. <laughs> 왜 이래 아들?
넋이 나갔어.
뭔지 알아. 지금 시각은 11시 43분이고요. 리은이를 재웠어요. 저희는 이제 이렇게 맥주 한 잔을 좀 하고 자려고 하고 있는데 병따개가 없어.
이게 트위스트가 아니었네?
병따개 없으면 먹을 수가 없는 건가요?
아니요.
그럼요.
따드릴게요.
오. 아니 저희 오빠는 해결사여가지고. 근데 전화하면 갖다 주시지 않나요? 그냥 무모한 도전하지 말고. <laughs>
무모하다뇨? 지난번에도 제가 땄는데요.
아, 그러니까 땄지만 힘들잖아. 대체 뭘로 딸려는 건지.
남자들은 이런 걸 즐깁니다. 여기 계세요.
아, 뭐 어떻게 딸려고? <laughs>
안 걸리네 저는.
자, 지금요. 전화를 하면 어떨까요?
자존심이 상하지만 SOS를 요청해야 될 것 같습니다.
누가 갖다 줬죠?
로보트가 달려갔습니다.
아, 로보트가 지금, 아, 여러분 근데 아셨어요?
요새 웬만하면 이 시간에 다 로보트가 하긴 하는데,
로보트가 갖다 주긴 하는데 문까지 두드리는 로보트는 난 처음 봤어.
아 근데 로보트 두드려서 싸가지 없게 두드려서 도착했어요.
아, <laughs>
이게 AI 그래서 로보트 왔나 보다 했는데
도착했어. 도착했어요. 이래가지고
갑자기 쾅쾅쾅 이러는 거야.
문.
열었더니 로보트 머리에 이런 게 달려있어.
<laughs>
그래서 이 자식이 힘 조절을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로보트면은.
아, 너무 웃겨. 둘째 날 아침입니다. 남기 리은은 아침부터 놀고 있어요. 저희는 아점을 먹으러 갈 거예요. 그쵸? 브런치를 먹으러 갈 거죠?
강원도 막국수가 브런치인가요? <laughs> 저희는 두부 메밀촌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리은이가 메밀국수는 안 먹어서 두부를 같이 파는 곳으로. 뭔가 느낌 있는데? 짠. 이런 곳에 있다니.
두부 구이를 시켰는데 두부를 직접 구워 먹으라네요. 신기하다.
아니요, 완전?
맛있겠는데? 들기름 향 봐. 맛있겠다.
아, 근데 여기 진짜 꼭 와보셨으면 좋겠다.
오.
여기다가 이 소스를 살짝 이렇게 부으신 다음에,
네, 감사합니다.
아니 보통 이런 데 오면은 구워진 거 그냥 나오는 거 같은 느낌이 들 때가 많거든, 그냥 데워서.
데워서 나오는 게 맞지, 그치?
그리고 진짜 지금 바로 구워서 이렇게 노릇노릇하고 진짜 역대급인데, 여기? 이 두부구이 여기서 주신 김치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이고 아이고, 밖엔 덥네요.
자, 근데 너무 맛있게 먹었지, 오빠.
도대체 김치를 뭘로 구웠길래
자, 여러분, 그럼 저희는 두 번째 카페로 한번 출발해 볼게요. 자, 여러분, 저희 지금 감자창고라는 카페를 가려고 했는데, 아니, 갑자기 무슨 이제 비가 막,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하네요.
폭우가 쏟아져. 아니, 앞이 안 보입니다.
진짜 앞이 안 보여서 지금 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폭우가 너무 심해서 일단 호텔로 저희는 돌아가도록 할게요.
비가 살짝 그친 틈을 타서 와봤습니다. 여기는 감자 베이스로 만든 뭐가 많아요.
잘 나와?
더럽게 이쁘게 생겼네.
아,
<laughs>
제발 진짜.
이 카페에 피카츄 구출하기가 있습니다. 칼을
리니가 어디서 들고 왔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세게! 와, 아빠 차례. 이렇게 빨리 된다고.
아빠 깡가하자.
아, 이거 재미없어?
아,
재미없대요.
맛있겠다, 맛있겠어.
이게 감자떡 와플스.
감자떡 와플.
리은이 먹을 것 같아?
조금만 먹고 안 먹고. 이거 먹어봐.
여러분, 저희는 무사히 서울로 잘 도착을 했고요. 리은이는 잠이 들었어요. 고됐나 봐요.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 저희 여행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남기 오빠를 한번 소환을 해볼까요, 여러분? 남기님, 여행 어떠셨나요?
네. 아주 즐거웠습니다.
<laughs>
살짝 아쉽지만.
어떤 게 아쉬웠나요?
아, 리은이 수영도 못하고 저기 뭐야 목장도 못 가고 붙어 있는데 다 그냥 가서 쓸 수 있는 건데
수영 못한 거. 그러니까. 아쉽지만 그래도 알찬 여행이었어, 그치?
다음에 또 가면 되니까.
그래. 자, 그러면 지금 정차 상태니까 지금까지 여러분 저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댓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 <laughs>